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요일 촬영은 이제 사 세대 카니발 시그니처 등급 차량 입고되었고요. 자, 로우 카니발로 입고돼 있던 차량이 이제 하이리무진으로 구조 변경해서 에스더블유 밴 예, 작업을 마친 차량입니다. 저 황 실장이 에스더블유 밴에서 작업이 어떻게 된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피디님, 외관 모습이 영락없는 우리 하이리무진이죠. 매우 흡사합니다. 방금도 기아 이제 한 카니발 하이리무진 출고한 차량이 있었는데, 아, 비교 영상을 너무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치만 하이리무진 루프 모양 절대 뒤지지 않다는 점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매끈한 라인과 에프알피 소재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후면부도 단차 없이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상부에는 기존의 브레이크 등이 이제 원래 달려있죠. 근데 이제 에스더블유 밴은 브레이크 등을 표시를 할 수 있는 빨간색으로 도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또 포인트를 준 게 또 에스더블유 밴의 특징이고요. 정말 깔끔합니다. 제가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우리 로우 차량 작년에 십이월에 맡겨주신 고객님이세요. 기존에는 리무진 시트가 에스더블유 리무진 시트가 설치가 돼 있었고 요트 바닥이 작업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고객님이 아, 우리는 루프를 좀 작업을 하고 싶다, 이제 개방감을 느끼고 싶다 해서 황 실장한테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에스더블유 밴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첫 차로 이렇게 맡겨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이 저 멀리 우리 잠실에서 이렇게 또 맡겨주신 만큼 저희가 또 손수 신경 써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상부에 이제 메인 무드등, 이제 디밍 조절이 되는 무드등입니다. 예, 디밍 조절이 되고요. 디밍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무드등이 너무 밝으면 실내가 화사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조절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는 skid molding이 있기 때문에 이 사이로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이제 색상이 변환이 가능하고요. 이것 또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 너무 이쁘죠? 그리고 뒤에, 뒤에 에어컨 공조기 라인, 브이아이피 느낌 나는 이제 무드 램프 깔끔합니다. 우리 에스더블유 밴 모니터는 또 이십칠 인치, 대화면 이십칠 인치 모니터가 들어가고 있고요. 자, 넷플릭스, 유튜브, 아, 웨이브 다 시청 가능하십니다. 네, 이전에 에스더블유 밴 이제 영상 올리면서 서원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 과정 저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게 오늘 첫 차로 이렇게 루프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자, 지금 총 세 대가, 세 대가 남아 있고요. 자, 이제 본 차량도 지금 바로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 작년에 십이월에서 이제 컨버전을 뭐 서원한테 이제 황 실장한테 믿고 맡겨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서 또 이렇게 하이루프까지 이렇게 작업을 맡겨주셨는데요. 네, 정말 깔끔한 작업으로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